오늘은 왕길역 금호 어울림에 다녀왔는데요. 계약금 오 퍼센트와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전매 제한도 없는 곳입니다. 현재 분양 중인 일군 브랜드 중에 삼억대에서 사억대에 분양 중이라고 해서 갔다 왔어요. 금호어울림하면 탄탄한 자금력과 앞선 기술력으로 인정받고 있는 건설사인데요. 그래서 더 믿음이 가는 일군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단지의 규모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 총 네 개 동으로 되어 있으며 이백사십삼 세대로 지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가장 선호도가 높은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분양가는 빌라보다 싸게 삼억 후반부터 사억 후반으로 분양 중에 있다고 해요. 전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된다고 해서 관심이 더 가는 곳이에요. 채광을 극대화한 사베이로 쾌적함까지 누릴 수 있는 금호어울림입니다. 신평면 특화 설계로 넓은 서비스 면적도 크다고 해요. 그리고 내부에는 포켓십터와 활력이 넘치는 헬시가든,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에는 탄성 재질 포장과 미세먼지 신호등으로 더욱 안전하게 설계되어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뛰어놀 수 있게 했다고 해요. 그리고 어른들의 경로당과 맘스카페의 커뮤니티 공간까지 생활의 활력을 누릴 수 있는 곳까지 잘 되어 있어요. 그럼 주변 정보를 보겠습니다. 지금 금호어울림 위치는 검단호 도시개발구역과 왕길역 주변으로 최상의 위치입니다. 주변으로 인근사업단지 확대, 광역교통계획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고요. 인천 지하철 왕길역은 서울까지 일곱 개 정거장이면 서울에 도착하기 때문에 서울까지 출퇴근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거기에 검단 양촌 아이씨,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 등 교통망도 편리하게 갖추어져 있어서 이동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산업단지와 직주단지로 출퇴근은 더욱 빨라지는 위치이기도 해요. 교육 환경을 볼게요. 단지 앞 도보통학 안심학군으로 학부모들의 마음이 안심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가까운 오류중학교가 예정되어 있어서 우수한 교육 환경이기도 해요. 완전 초품아의 위치입니다. 도보거리에 뛰어난 자연환경과 바로 앞에 검단 십육 호 공원을 누릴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교육, 자연 개발 그리고 편리한 교통까지 모두 있는 곳이네요. 그럼 팔십사 유닛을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돼요. 꼭 눌러주세요.
팔십사 타입의 전실의 모습입니다. 양쪽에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거울이 있어서 옷매음 가다듬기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을 열고 내부를 볼게요. 먼저 전체적인 모습을 보겠는데요. 다른 아파트 구조보다 더 커 보인다고 느낄 수 있어요. 주방과 주방 팬트리 공간 그리고 거실 공간입니다. 그럼 하나씩 보겠습니다. 전실 앞에 방의 모습인데요. 자녀방이나 공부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디피는 유상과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궁금하신 점은 위의 번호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실 옆의 욕실인데요. 아주 고급스럽게 시설되어 있네요. 복도 좌측의 두 번째 방입니다. 개방감 큰 창과 배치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대형 소파와 티비 그리고 탁자를 두고도 넉넉한 크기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인데요. 덜자형 구조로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주방 옆에 세탁실의 모습입니다. 세탁기 두 기의 넉넉한 크기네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시스템 다이가 설치되어 있네요. 안방으로 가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 부부욕실, 파우더룸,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의 모습이에요. 파우더룸의 모습이고요. 그 뒤로 부부욕실에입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물튀김 방지까지 잘 설치되어 있네요.
드레스룸의 공간인데요. 한 계절의 옷은 충분히 둘 수 있는 크기이네요. 지금 보고 계신 타입은 팔십사 타입이고요. 분양가 사억대에 분양 중이라고 해요. 계약금 오 퍼센트로 계약이 진행되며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입주 때까지 오 퍼센트만 있으면 분양받을 수 있는 일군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전매 제한이 없는 곳이에요. 관심 있으시면 위에 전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